자, 안녕하세요. 대장코치 홈트레이닝. 오늘 하실 프로그램은 타바타입니다. 이십 초 동안 워크아웃 운동을 하시고 십 초 동안 rest 쉬는 시간을 갖는 프로그램 총 팔 라운드고요. 사 분 동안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하실 동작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핸드 릴리스 푸시업과 두 번째 리버스 플랭크라는 동작을 하실 건데요. 첫 번째 hand release push-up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Hand release push-up은 손바닥을 지면에 댄 상태에서 푸시업 포지션을 잡으시면 되고요. 가슴을 바닥에 터치하시고 손을 뗐다가 다시 손을 밀어주는 동작을 hand release push-up이라 그러고요. Hand release push-up과 푸시업의 다른 점은 가동 범위를 최대한 넓히고 그 다음 손을 풀어줌으로써 내가 운동할 수 있는 능력치를 다시 처음으로 돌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반 푸시업처럼 이런 식으로 반동을 주는 푸시업이 아닌 hand release push-up은 내려서 손을 풀어주고 다시 올리는 동작으로 진행이 되고요. 여성분들의 경우 wave hand release push-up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포지션을 잡으시고 무릎부터 웨이브, 그대로 손을 펴서 이런 식으로 hand release push-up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리버스 플랭크는 바닥에 다리를 대시고 그대로 손도 바닥을 대신 상태에서 시선은 배꼽을 보면서 최대한 내 몸을 일으킨 상태에서 홀딩 버텨주시는 동작인데, 지금 이 동작을 하시면서 뒤쪽 라인 근력 트레이닝이 되시고요. 그 다음 코어, 그 다음 여성분들의 중점이죠. 힙, 그 다음 허리 라인을 같이 잡아주실 수 있습니다. 자, 대장코치의 홈트레이닝 오늘 타바타, hand release push-up, reverse plank 진행하겠습니다. 이십 초 동안 멈추지 마세요. Hand release push-up 쉬는 시간을 정확하게 주시고 근육을 초기화 시켰다가 다시 밀어주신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됩니다. 자, 이제 리버스 플랭크.
해주세요. 리버스 플랭크, 뒤태 완성, 허리 통증 강화, 코어 트레이닝, 체형 교정, 모든 트레이닝을 하실 수 있는 리버스 플랭크. 오케이. 다시 hand release 푸시업 하겠습니다. 손은 어깨 넓이, 그 다음 가슴 옆에 위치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하실 때 힘드신 분들은 웨이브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거울 보시고 홀딩, 최대한 힘을 들어서 제가 떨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저만 보이나요? 자, 세 번째 핸드 릴리스 갑니다. 개수를 많이 한다라기보다 이십 초 동안 안 쉬고 트레이닝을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확한 포지션을 만드신 상태에서 트레이닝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홈 트레이닝이지만 땀이 나는, 그리고 효과적인 트레이닝은 대장코치 홈 트레이닝입니다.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남았고요. 쉬지 마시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고. 오케이. 자, 리버스 플랭크. 힙을 최대한 들고. 자, 대장코치 홈트레이닝 마지막 리버스 플랭크 진행 중입니다. 끝까지.
오케이. 자, 대장코치 홈트레이닝 오늘 타바타 수고 많으셨고요. 대장코치 홈트레이닝이 월수금 아니면 화목토로 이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나갈 예정인데요. 월요일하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대장코치 제가 진행을 하는 홈트레이닝이 진행이 될 거고, 금요일이나 토요일 사이에는 저희 미소 코치님께서 하시는 홈트레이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좋아요, 구독, 홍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